안녕하세요. 하이로우 하교수입니다. 일단은 로우 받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2, 3, 4에 5, 6, 7, 8, 5, 6, 5, 6, 8, 9가 없어서 빼기 갔던 건데 K로 역배를 줬네요. 지금 전체적으로 역배를 조금 간간히 주고 있네요. 일단 로우 여기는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57연대 현재 시드 20까지 내려오긴 했는데 어쨌든 이거는 먹어야 되는 자리니까요. 지금 5가 나왔고 이러면 6, 7, 6, 8, 6, 8, 9, 6, 8, 9 없고 아래 숫자는 많이 있고, 뭐 물론 지금 5가 가출 나갔다가 들어온 거라 복사도 봐야 하는 거 아닌가요? 하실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 6, 8, 9에 J가 없어요. 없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복사까지는 안 보고 하이로 간 거거든요. 나이스 했죠. 이제 K가 또 나왔는데 A 각이 안 보이니까 이거는 바로 로우로 다시 그대로 엎쳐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리가 좋잖아요. 그쵸? 누가 봐도 좋은 자리고, 자, Q로 왔고 나이스 했고요. 자, Q로 오면은 한 번 더 갈 수 있죠. 1.33배짜리. 그쵸? 이것까지도 일단 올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리가 너무 좋아요. 지금 뭐 QKA가 다 깔려 있어가지고 뭐 로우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나이스 했습니다. 뭐 시작이 사실 57이었는데 뭐 20까지 내려갔잖아요. 근데 지금 잘 올라왔고요. 여기서는 이제 슬슬 7, 6, 8, 9, 89J 10만원만 가볼게요. 89J가 없긴 한데 슬슬 복사도 조심해야 돼서 10만원만 갔는데 나이스 했다. 자, 카드 생활 확실히 하고 갑시다. 3 이제 나가고, 3은 상관없고. 근데 여기 안 갈 거니까 이제 2도 없다고 봅시다. 2까지 없다고 보면은 2, 3, 4, 5, 6, 7 2, 2, 8, 9, 2, 8, 9, 2, 8, 9에 그리고 J, 2, 8, 9, J, 2, 8, 9, J, 2, 8, 9, J, 8, 9, J. 없는 게 3개긴 하네요. 이러면 가야죠. 39,000원 하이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4로 주네요. 이러면은 2가 이제 나가서 2 하나라서 여기서는 세게 갈 수 있잖아요. 자, 세게 갑시다.
올인 여기까지는 일단 하고 다음 거에서 생각합시다. 좋은 자리니까 지금 3, 2, 3, 4가 많이 나왔어가지고 일부러 갔던 건데 89, 지금 89 제가 여기서 확실하게 올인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사실 89J 가출이 엄청 길었잖아요. 이 같은 경우는 그래도 여기 있었지만 89J는 가출이 엄청 길었으니까 여기서도 올인을 한번 해본 거고요. 물론 나이스 했죠. 없는 거 근거가 있어서 저는 올인을 한 거였기 때문에 나이스 했다는 거. 그대로 여기 똑같죠. 89J 그대로 없고요. 근데 이제 슬슬 2도 가출 중이라서 조금 조심해야 돼서 저는 여기서는 일단 한 턴 보겠습니다. 아래 숫자인 3, 4도 슬슬 가출 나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조심하셔야죠. 그쵸? 일단 8로 왔고, 와우. 여기서는 8 가출 길었으니까 한 턴 더 봐야겠죠. 왜냐면 복사 나올 수 있으니까 일단 봅시다. 자, 다음 거에서 뭐가 나올지. 자, 2로 왔네요. 가출 나왔던 2 들어왔고, 이러면 좋은 게 사실 제일 아래 숫자인 2가 들어온 거라서 좋다. 여기서 3까지만 딱 나와주면 진짜 완벽하거든요. 왜냐면 2, 3, 4가 깔리는 거라서. 그쵸? 다음 배팅할 때 2, 3, 4 없는 거는 좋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메리트가 있는 거라서 되게 좋은 거잖아요. 자, 가출 나갔던 J도 들어온 거라서 한 턴 더 쉬어야겠는데요. 그쵸? 한 턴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복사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근데 지금 QK도 많이 이제 슬슬, 그쵸? 빠지려고도 하네요. 자, 복사 나올 것 같다 말씀드렸는데 바로 J 복사 나왔죠. 자, QK로 올 것 같진 않고 어쨌든 여기서는 로우로 가겠습니다. 저는 30만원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9도 가출 길어가지고, 자, 나이스 8로 왔네요. 나이스 했고, 여기서 복사 한 턴 쉬었으니까 사실 영어 두 개 한꺼번에 나온 거라서 일부러 로우로 간 건데 나이스 했죠. 그리고 9가 가출 길기도 했고요. 숫자가 지금 애매하게 있어가지고 슬슬 숫자도 빠지는 게 많아가지고 로우로 봤던 거였거든요. A로 왔고, 자, 카드셈을 한번 다시 합시다. 현재 2, 9, 3 없네요. 3, 5, 3, 5 없네요. 3, 5, 6, 7, 8, 9, 3, 5, 9 없네요. 3, 5, 9, 홀수 3, 5, 9, 3, 5, 9에 J, QK, 359에 QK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왜냐면 이제 빠지니까 3, 5, 9, K. 자, 이거는 그쵸? 확률 반반이라 못 가고요. 일단 대기합시다. 3, 5, 9, QK. 이제 Q도 완전히 빠지려고 하네요. 딱 됐네요. 3, 5, 9, QK. 없는 게 지금 이제 이러면은 5개죠.
자, 봅시다. 어우, 5로 왔네. 근데 여기서는 복사를 안 보겠습니다. 가출 나갔다 들어온 거긴 하지만 9QK 인 하이에 가도록 할게요. 여기서 왜 복사를 안 보냐면 복사가 여기 있기 때문에 바로 줄 거라고 생각 안 하는 거죠. 배제를 한 거죠. 말하자면 배제를 한 건데 나이스 했죠. 나이스 했고 이러면 QK 계속 없습니다. 3, 3, 9, QK, 3, 9, QK. 자, 봅시다. 여기서는 QK 각도 있어가지고 일단 대기하는 거거든요. 로우로 왔고 이러면 3 그대로 3, 9 QK인데 잠깐, 근데 RS자인 6도 없는 것 같은데요. 그쵸? 369, 369 없네요. 369, 369 QK. 4도 이제 빠지려고는 하네요. 9가 이제 왔네요. 와, 근데 9는 가출이 정말 아까부터 기다리고 있었는데 안 나와가지고 여기서는 복사 한번 보겠습니다. 원래라면 다른 카드였으면은 복사가 가출이 그렇게 길지 않았으면은 갔을 수도 있어요. 여기 복사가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9가 가출이 길어서서 일부러 한 턴 더 쉬는 거거든요. 2로 왔네요. 일단 1.05 이러면 1.05 배당 잡히니까 못 가니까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오늘은 조금 느리게 느리게 올라가고 있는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어쨌든 안전하게 가는 게 중요한 거라서 첫 시작이 사실 되게 좋지 않았잖아요. 50줄 했는데 30 박았는데 좋은 자리인 것 같아서 박았는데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사실 20으로 올라온 거죠. 20으로 올라온 거라서 사실 뭐 지금도 5배가 넘는 금액이긴 해요. 그걸로 봤을 때는. 왜냐면 첫 시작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쵸? 아, 여기서 이 복사를 3개나, 와. 자, 이러면은 구간이 대부분 무너지거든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시작이 좋지 않아가지고 20으로 올라온 거라서 사실 5배 넘게 달성한 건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